오늘은 맛있는 도토리묵 야채무침 만들어줄게.
네.
고춧가루, 물 2스푼, 진간장, 마늘, 설탕 1스푼, 식초 1스푼, 깨소금 1스푼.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줘. 오이 한 3분의 1개 정도, 상추 그냥 이렇게 너무 잘지 않게 이렇게 3등분 정도, 치커리도 3등분 정도. 이 쑥갓은 이렇게 줄기가 없으니까 이렇게. 근데 양파는 아주 가늘게 썰어야 돼.
음.
가늘게 이렇게.
음. 네.
이렇게. 청고추 그냥 이렇게 썰어줘. 청고추 조금 넣어줄게. 그리고 깻잎 이걸로 한번 썰어볼게. 이렇게 썰게. 이제 도토리묵을 무칠 텐데 먼저 묵에다가 밑간 하는 식으로 해서 양념을 절반 정도 이렇게 넣어서 도토리만 먼저 이렇게
네. 네. 음.
버무려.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스푼 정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
네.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야채 아까 썰어 놓은 거 이걸 이제 다 넣어.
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양념 여기 이제 넣고, 마지막 남은 양념 넣고 이렇게 살살 하면 도토리묵 완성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